아이고, 재인아. 아, 아빠 왔어요. 아이고, 우리 천사네, 천사야. 응? 아빠 다시 좀 친해졌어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어? 어제는 못 본 척 하더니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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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콧구멍 넣겠다, 콧구멍 넣겠다. 아, 어? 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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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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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? 아이고, 아이고. 응? 맛있어? 기분 좋아? 아? 아? 어? 이십 분째 밥 먹고 있다고?
이십오 분이면 이제.
어? 거의 뭐 어른처럼 먹고 있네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. 그래, 아빠랑 안고 있자, 아빠랑. 엄마 좀 챙겨서 갔다 오게. 응? 알겠죠? 엄마 운동하러 갔다 오게. 아빠랑 안고 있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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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운 아들. 응.